미국의 턱밑까지 추격했다는 한국 방산산업, 특히 전투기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도약은 그야말로 눈이 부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미국 항공업계 쪽에선 한국의 성과를 비웃기라도 하듯 여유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죠. 바로 전투기를 비롯한 대형 항공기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제트엔진 기술을 미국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제트엔진의 급을 나눌 땐 터빈 입구의 온도로 비교하곤 하는데요. 미국산 엔진을 탑재한 kf 이십일 보라매의 터빈 온도는 국산화에 성공한 무인기용 엔진보다 약 이백 도가량 높다고 합니다. 흔히 터빈 입구 온도 백 도를 올리는데 십 년의 기술 개발 기간이 필요하다고 하니 계산대로라면 우리나라는 앞으로 이십 년 뒤에나 전투기 엔진 국산화에 성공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과연 미국의 자신감처럼 현실도 그럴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kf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될 국산 전투기 엔진의 개발 현황을 상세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군사기술력에 대한 국제무대의 시각은 kf 이십일 보라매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천십삼 년 탐색 연구가 끝나고 kf 이십일 개발을 위해 록히드 마틴과 컨소시엄을 체결했을 때 미국의 개발진들은 대한민국의 도전을 비웃기 바빴습니다. 그도 그럴 게 당시 대한민국은 kf 십육 전투기 백사십 대를 라이선스 생산하고 이천 년 기본훈련용 프롭기였던 케이티 원웅비 개발, 이천오 년 티 오십 개발에 성공한 게 전투기 개발 경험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라이선스 생산이나 훈련기 개발과 초음속 전투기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달랐습니다. 때마침 이천십삼 년 티 오십을 공격기 형태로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의 실전 배치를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대한민국의 전투기 기술력은 기껏해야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수준이었습니다. 미국 개발진들 입장에서는 하룻강아지 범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처럼 전투기 개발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기에 부릴 수 있는 만용처럼 여겨졌을 텐데요. 그러나 이들이 단단히 착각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자주국방의 역사는 언제나 무리한 도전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전차, 자주포처럼 대한민국이 세계 일 위를 석권한 무기체계부터 함정, 잠수함, 어뢰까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우리는 독자 개발은 시기상조라는 선입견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그리고 싸워 이긴 결과는 모두 아시다시피 방산시장 점유율 세계 구 위의 순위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포기할 줄 알았던 kf 이십일 보라매의 개발도 기어코 성공했고 심지어 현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구성하는 핵심 장비의 대부분을 국산화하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특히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아이알에스티, 전자광학 표적 획득 및 추적 장비 이오티지피, 전자파 방해 장비 알에프 제머는 미국이 계약과 달리 기술 이전 불가를 통보하면서 kf 이십일 개발 사업이 중도 취소될 뻔한 아찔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아이알에스티와 에이사 레이더는 이스라엘까지 날아가 시험장을 빌려 기술 실증을 감행하면서까지 결국 독자 개발에 성공했고 이때 습득한 기술을 활용해 훨씬 소형화된 에프에이 오십 전용 aesa 레이더 이에스알 오백 에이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면서 램 국산화에도 성공했는데요. 램은 레이더 전파를 흡수해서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들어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특수 소재로 일반적으로 도료처럼 사용하기 때문에 스텔스 페인트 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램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국산화에 성공하지 못했다면 비용 문제뿐만 아니라 수급 문제까지 우리나라는 언제까지나 원천 기술을 가진 나라 미국에 철저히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램 국산화에 성공했고 설계상 약간의 개량만 더해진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스텔스화까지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이처럼 대한민국은 많은 이들의 편견을 깨뜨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핵심 기술 대부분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 대한민국 무기체계에 대한 세계인식을 바꾸어 놓았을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의 군사기술력을 한 차원 높은 곳으로 끌어올렸죠. 그런데 이런 대한민국도 아직 유일하게 성공하지 못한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전투기 엔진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비롯해 국내에서 개발된 항공기에 장착된 엔진들은 해외에서 완제품 또는 부분 개조 형태로 도입해 일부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하고 조립하는 기술 도입 생산 방식으로 획득되어 왔습니다. 때문에 업계에선 전투기용 제트 엔진의 국산화 진행률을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수출허가 승인이 걸려있는 핫섹션과 필수 안전 파트들을 직접 설계해서 제작하고 시험하고 검증하는 작업까지 완료해야 완벽한 국산화에 성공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공중전에서 제공권을 확보하기 위해 초음속 전투기가 필요로 하는 엔진의 최소 출력은 만 오천 파운드급 이상입니다. 문제는 현재 전 세계에서 만 오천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을 제작할 수 있는 회사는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프랫 앤 휘트니, 그리고 영국의 롤스로이스 이 세 개 기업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튀르키예, 중국, 러시아 등은 자체 기술로 만 오천 파운드급 이상의 엔진을 개발했다고 주장하지만 전문가들과 실제 성적은 신뢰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우선 튀르키예는 롤스로이스와 공동으로 티에프엑스 전투기의 엔진을 개발하고 있지만 협상이 지연되면서 개발 완료 기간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여전히 엔진을 탑재하지 못하고 롤스로이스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또 중국은 말할 것도 없는데요. 중국은 제니십에 자체 개발한 더블유에스 시리즈 엔진을 탑재하려고 했지만 연이은 출력 부족 문제를 겪으면서 러시아의 전투기 엔진을 뒤로 빼돌려 탑재해왔습니다. 더군다나 그렇게 카피한 중국제 엔진도 걸핏하면 결함을 일으키면서 수출한 아음속 훈련기가 연달아 추락하는 황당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나마 그 중에는 러시아가 상당히 우수한 엔진을 개발해왔지만 냉전이 끝나고 소련이 몰락하면서 경제위기를 겪었고 이로 인해 미국에 비해 기술력이 상당히 뒤처진 상태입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서방의 강력한 제재가 가해지면서 생산력이 전멸해버렸는데요. 전투기 엔진은 매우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과 노하우를 요구하는 분야입니다. 엔진의 효율성, 성능, 안전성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앞서 말씀드린 세계의 기업들이 기술을 독점하면서 기반 기술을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전투기 엔진을 독자 개발한다는 건 무주공산에서 혼자 가르치고 혼자 배워야 하는 어이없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에서 무시당하고 있는 수준의 중국제 제트 엔진만 봐도 삼십여 년간 약 이십오조 원을 투자하는 등 개발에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고, 소형기급 무인기 엔진이 아닌 전투기급 이상의 항공기에 들어가는 대형 제트 엔진을 국산화하기 위해선 넘어야 할 산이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가 혈맹으로 믿고 있는 미국조차도 항공엔진 관련 기술을 국가전략기술로 관리해 엄격히 통제하고 있으므로 기술 이전 또는 기술 협력도 기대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가령 미국 정부는 무기수출 통제법, 수출관리법을 통해 엔진 기술을 보호하고 있는데요. 미국산 엔진, 미국의 기술이 사용된 엔진과 부품, 장비 등은 미국의 승인 없이는 제삼국으로 이전될 수 없도록 철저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대한민국은 상당히 의미 있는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관련 관계자들은 현재 대한민국이 이천이십 년부터 개발을 시작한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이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략 에프 파이브에 적용되는 엔진보다 약간 더 출력이 높은 셈인데요. 만 파운드급 엔진의 경우 핵심 구성품인 터빈 공력 냉각 설계 연구 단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개발 단계를 자세히 공개할 순 없지만 전문가들은 지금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도 대략 칠천오백에서 팔천 파운드급 엔진을 개발할 수 있으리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전장 십 점 육 미터, 전폭 팔 점 사 미터, 전고 삼 미터에 달하는 대형 무인기인 케이유에스엘더블유 무인 편대기에 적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실제로도 대한민국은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을 케이유에스엘더블유에 적용하고 만 파운드 엔진을 케이유에스에프씨에 적용해 기술 수준을 증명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는 지금도 완성이 눈앞에 보일 만큼 가까운 얘기인데요. 그러나 만 오천 파운드급 엔진은 차원이 다릅니다. 전투기 엔진은 출력이 높아질수록 엔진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과 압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업계에서는 흔히 전투기 엔진의 내열성을 백 도 올리는데 십 년이 걸린다고들 얘기하는데, 현재 우리 기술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전투기 엔진의 샘플과 만 오천 파운드급 엔진의 온도는 이백 도 이상입니다. 더군다나 엔진 내부의 높은 열이 부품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어서 뛰어난 냉각 기술까지 추가로 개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또 초음속 기동을 달성하려면 애프터버너 기능을 추가해야 하는데요. 일반적인 제트 엔진은 공기를 흡입하여 연소시킨 후 항공기를 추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애프터버너를 장착하면 엔진의 배기가스의 연료를 추가로 분사해서 한 번 더 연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덕에 엔진 온도와 압력이 늘어나 평소보다 훨씬 강력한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최대 추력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수준으로 증가하는 대신 엔진 내부에서 고온과 고압 상태에서 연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엔진 부품에 엄청난 부하를 준다는 건데요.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에프 사일사 지 사백의 경우 애프터버너를 가동하면 최대 이만 천 파운드까지 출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려면 유감스럽지만 막대한 시간을 투자해 단계적으로 성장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제너럴 일렉트릭의 엔진을 계속 사용해야 하는데요. 지금은 대한민국의 제트기 엔진 개발을 위한 시험평가 시설조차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어느새 세계 방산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대한민국. 그러나 이런 성과가 반짝 성공이 아닌 지속성을 갖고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산업이 되기 위해선 전투기용 제트 엔진과 같은 핵심 기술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아직 한국이 따라오려면 이십 년의 세월이 필요하다는 미국. 그러나 대한민국은 가진 것 하나 없는 상태에서 체계 개발 십 년 만에 kf21 보라매를 탄생시킨 나라입니다. 문제는 규모의 경제와 정부의 인내, 제작기업의 끈기라 할 수 있는데요. 정부는 국가전략기술 육성 방안에 첨단 제트엔진 개발을 중점 육성 기술로 포함시켰으며 기업의 수출도 조금씩 숨통이 트이면서 문제가 되던 제조 단가와 연구개발비 문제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처럼만 해오던 대로 적극적으로 사업을 밀어붙인다면 대형 제트엔진 국산화 세계 방산시장의 역사에 전례 없는 최단 개발 시간 기록을 세우는 날이 먼 미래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